그릇. 어떤 날은 부쩍 마음이 좁아진 것 같은 날이 있습니다. 사소한 말에도 상처받고 작은 일에도 금세 지치고 누군가의 행동에 필요 이상으로 흔들리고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문득 이런 의문이 밀려오는 순간들, 그럴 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 문제가 큰 것이 아니라 내 그릇이 조금 작아진 것뿐이라는 사실을요. 사이토 히토리는 말합니다. 그릇이 작으면 인생은 늘 막힌다. 하지만 그릇이 넓어지는 순간 길은 자연스럽게 열린다. 일부 그릇이란 결국 받아들임의 크기다. 그릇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 전체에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누군가의 다정함도, 누군가의 실수도, 어떤 기회도, 심지어는 행복조차도 받아들이는 그릇이 작으면 모두 빠져나가 버립니다. 하지만 그릇이 넉넉한 사람은 작은 친절도 크게 느끼고 작은 행운도 오래 잡아두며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는 폭이 넓은 사람이 결국 삶도 넓게 살아간다. 2부 그릇이 큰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그릇이 작은 사람은 바람 한 번에도 기울어지고 사람 한마디에도 금방 상처받습니다. 반면 그릇이 큰 사람은 조용히 미소를 짓고 말합니다. 괜찮아요. 다 그럴 수 있죠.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 여유, 그 따뜻함, 그 담백함이 그 사람을 더 넓고 깊은 인간으로 만듭니다. 그릇이 큰 사람은 누구보다도 강하지만 누구보다도 부드럽습니다. 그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이 바로 그릇의 힘입니다. 3부, 그릇을 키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작은 성실이다. 우리는 보통 큰 것만 바라보며 살려고 합니다. 큰 목표, 큰 운, 큰 기회. 하지만 사이토 히토리는 말합니다. 큰 행운은 작은 성실을 발견하는 사람에게 간다. 오늘 누군가에게 건넨 작은 인사, 작은 배려, 작은 책임, 작은 정성, 그 모든 작은 것들이 조용히 쌓이면서 그릇의 바닥을 두껍게 만듭니다. 그 바닥이 단단해질수록 당신에게 담길 행복의 무게도 더 커질 수 있습니다. 4부 마음을 비우면 그릇은 넓어진다. 우리가 힘든 이유는 누군가 때문도 상황 때문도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비워지지 않은 감정, 그 잔재가 마음속에 남아 그릇의 공간을 좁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질투, 비교, 불안, 집착, 미움, 이 감정들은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고 행복이 들어올 자리를 남겨두지 않습니다. 마음을 비우는 건 세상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나를 더 넓은 마음으로 확장하는 과정입니다. 5부, 그릇이 넓어진 순간 행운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 인생에서 운이 들어오지 않는 이유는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받아들일 공간이 없어서입니다. 그릇이 준비된 사람은 작은 기회에서도 큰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그러나 그릇이 좁은 사람은 큰 기회를 앞에 두고도 두려움 때문에 스스로 밀어냅니다. 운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그릇을 바꿔라. 그릇을 바꾸는 일은 자기 인생을 다시 설계하는 일과 같습니다. 결론, 그릇이 넓어지는 순간 인생의 흐름도 바뀐다. 사이토 히토리의 그릇을 읽고 오늘 누군가를 조금 더 이해해주려는 마음, 내 하루를 조금 더 정성스럽게 바라보는 시선, 내 감정을 조금 더 부드럽게 내려놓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당신의 그릇을 한 뼘 더 넓혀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인생의 흐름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좋아지는 쪽으로 바뀔 것입니다. 마음이 넓은 사람이 삶도 넓게 살아낸다. 자신에게 오더를 내리세요.